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월 4일입니다. 먼저 오늘 주제를 말씀드리기 전에 어제 PPP 융자금 탄감 조건이 상원을 통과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만 남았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번에 변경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째 페이롤 코스트로 75%까지 사용해야 되는 조건이 60%로 지정되었고 둘째 탄감 기간이 8주였는데 이것이 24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종업원수 회복기간을 6월 3 0일인데었는데 이것이 12월 30일로 연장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상환기간을 2년에서 5년으로 연장했습니다 결국 탕감되지 않은 부분은 1%의 낮은 이자로 5년 내 상환하면 되게 되었습니다 이번 코로나19로 인해서 미국은 천문학적인 돈을 시장에 풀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시중에 돈을 푸는 것을 양적완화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QE 즉 quantitative easing이라고 합니다 페데에서는 지금 상황을 1930년대 세계 경제 대공황 이래 가장 엄중한 시기라고 판단하고 이 양적 완화를 제한 없이 언리밋으로 한다고 발표하고 많은 돈을 다양한 방법으로 시장에 풀고 있습니다. 지금은 규모를 서서히 줄여가고 있는 단계이긴 하지만 이렇게 풀려진 자금은 경기가 급격히 추락하는 것을 막는데 도움을 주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금이 주식 시장으로 몰리고 있음을 우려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의회를 통과한 켈스 액트에 의해서 정부는 각 개인과 가정에 일인당 1,200 달러씩 지급을 했고, PUA 그러니까 팬더믹 어니 불임먼 어시스트런트라는 이름으로 주에 600 달러씩 실업 수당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BA를 통해서 PPP. Pailor Protection 프로그램이라는 이름으로 스몰 비즈니스들의 종업원 급여를 지원하기 위해서 거의 무상에 가까운 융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IDL, Economic Injury Disaster Loan을 통해서 이미 최고 1만 달러까지 지급한 EIDL Advance는 총 300만 명에게 약 98억 8천만 달러. 아 그러니까 대략 한 1000억 달러를 지출했다고 SBA가 지난 5월 8일자 리포트를 통해서 공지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돈을 지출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이 돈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But where's all that money coming from? Is the government just printing more of it? First, no. The government is not literally printing more money, but they are making more of it digitally in the form of good old-fashioned bonds, U.S. Treasury securities. 이금융리기 위해 이 금융을 제공합니다. 이 금융은 공공장소에서 구입됩니 외국인, 당신의 pension p 개인 투입에 의한 인도인들니다이 외국인과 국내 투입자들은 지난해까지 미국 공공 잔액을 가장 많이 구입했습니다. 페드는 14%만 구입하고 있습니다. 페드는 경기 부양을 위해서 돈을 푸는데 이때 사용하는 QE, 양적 완화의 방법으로 시중에서 국채를 사들입니다. 반대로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서 돈을 지출해야 하면 돈이 필요한데 이때 재원을 국채를 발행해서 들어온 돈으로 충당하게 됩니다. 결국 국채를 발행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는 돈을 빌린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이번 코로나19로 지원하는 돈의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정부는 국채를 발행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발행한 국채는 일본이라든지 중국 같은 외국가는 물론 다양한 투자회사에서 구입하게 됩니다. But since mid March, the Fed has bought $1.4 trillion in treasuries, the bulk of the $1.6 trillion in total treasuries issued during that period, to thaw out markets that had frozen because of the current crisis. Experts aren't too worried the bonds and increasing debt will spark inflation for the same reason investors are eager to buy them. America's economy and financial reputation remain strong. The bigger concern is deflation, in which fear and job losses prevent consumers from spending, driving prices down to the point it hurts the economy. How the bonds will be paid off in the future is another big question. Future generations may expect to see higher taxes and scaled-down government. In other words, less services from Uncle Sam. 미국 정부가 국채를 발행할수록 정부의 채무가 늘어나니까 훗날 갚아야 될 것을 공화당은 것이고. 민주당에서는 일단 물을 대라. 갚는 것은 농사 잘 져서 갚으면 된다. 이런 생각인 거죠. 둘다 일리가 있습니다. 아, 숨 넘어간 다음에 산소호흡기는 의미가 없죠. 예, 그렇다고 대책 없이 돈을 마구 빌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그래서 어렵습니다. 지금 워싱턴 정가에서 뜨겁게 논쟁을 벌이고 있는 2차 지원에 관한 내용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이런 금융과 재정의 논리가 중요한 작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정부에서 이렇게 많은 돈을 풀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오는 것은 아닌지 코로나 19이 지나고 나면 우리가 모두 또 세금으로 대갚아야 되는 것은 아닌지 하고 염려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인플레이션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디플레이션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경제에는 디플레이션이 더 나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잠깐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에 대해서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돈 가치가 하락해서 물가가 상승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은 왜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가 상승하느냐입니다. 일반적으로 공급은 작고 수요가 많으면 물가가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로 인해서 공장이고 농장이고 제대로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네, 공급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공급이 줄어서 공급이 수요보다 줄게 되면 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죠. 이런 현상이 심해, 심해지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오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디플레이션의 경우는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서 물건 가격이 하락하는 것으로 상대적으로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 경우는 보통 실업이 증가하고 소득이 줄어서 소비가 줄어들게 되면 공급하는 물량은 많은데 구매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물건, 물건 가격이 하락하게 되고 결국은 생산도 줄고 그러면 이것이 해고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그런 현상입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그래서 디플레이션을 더 우려하고 디플레이션이 더 좋지 않다고 어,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경기 부양을 위한 양적 완화로 인해서 돈이 시중에 많게 되면 소비가 촉진되고 소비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공급을 늘리게 되죠. 특히 미래의 경기를 예측해서 생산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볼 때, 즉, 여러분이 공장을 운영하는 사장님이라면 생산을 늘리시겠습니까? 아니면 줄이시겠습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수요가 점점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 마스크라든지 세니타이저 같은 특수가 있는 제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양적 완화를 했지만 여전히 실업수가 늘고 있고 소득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고 생산을 늘리는 결정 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각 국가들이 출입을 제한하는 등 코로나19로 인해서 공급 채널에 문제가 발생되고 생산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공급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수요는 있는데 공급이 줄어들게 되면 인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경제학자들은 반대로 디플레이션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업의 증가와 소득의 감소 그리고 불안정한 경제 환경은 소비자들로 하여금 주머니를 잘 열지 않게 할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경우 공급이 줄어드는 것보다 소비가 더 줄게 되어서 자칫 디플레이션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은 모든 것이 불투명합니다. 아, 모든 경제 전문가들이 지금의 상황을 주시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특별히 좋을 것이 없어 보이는데 주식 시장은 급반등해서 뜨겁습니다. 주식 시장은 선행한다고 하고 일반 경제 상황과 다른 잣대로 움직이기는, 움직이기는 한다고 하지만 전문가들도 분석하기 바쁩니다. 어쨌든 경제적으로 상당히 민감한 시기입니다. 경제뉴스를 잘 이해해서 가계의 재정과 그리고 비즈니스의 재무 상태를 잘 점검해야 하는 중요한 시점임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미국 정부는 금전적 재원 조달 방법으로 국채를 발행합니다. 둘째, 미국 재정은 여전히 강하지만 많은 채무가 염려됩니다. 셋째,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 가능성을 주시해야겠습니다. 넷째, 경제적으로 매우 민감한 시기여서 경제뉴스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이유를 이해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